할렐루야. 사도신경을 고백하심으로 새물결교회 가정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425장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아멘. 이루소서. 고요한 중에 기다리니 진흙과 같은 날 빚으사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주님 발 앞에 엎드리니 내 몸속을 살피시사 돈보다 희게 하옵소서. 아멘. 주님의 뜻을 이루어 주옵소서. 주님의 뜻 이루는데 힘을 다하길 원합니다. 성령님 도와주옵소서. 이루소서. 병들어 몸이 피곤할 때 손을 내게 펴사 강건케 하여 주. 아멘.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온전히 나를 주장하사. 아멘. 함께 동행함을 만민이 알게 하옵소서. 아멘. 주님과 제가 동행함을 만민이 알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성령님 사랑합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히브리서 13장 20절로 21절 말씀 너무나 은혜로운 말씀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히브리서 13장 20절로 21절 말씀이 됩니다. 양들의 큰 목자이신 우리 주 예수를 영원한 언약의 피로 죽은 자 가운데서 이끌어내신 평강의 하나님이 모든 선한 일에 너희를 온전하게 하사 자기 뜻을 행하게 하시고 그 앞에 즐거운 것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 가운데서 이루시기를 원하노라. 영광이 그에게 세세 무궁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할렐루야. 새물결 가족 여러분, 그리고 이 방송 청취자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로운 하루도 잘 지내셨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평강의 하나님 되셔서 우리의 삶에 평강이 있을 줄 믿습니다. 세상은 요동치고 혼란스럽고 전쟁과 전쟁, 기근과 기근, 난리와 그 다음에 코로나, 그 다음에 파키스탄의 대홍수, 유럽의 대가뭄, 중국의 또 가뭄, 이러한 온통 난리와 난리지만, 그러나 평강의 주님께서 우리에게 평강을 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주어진 일을 다 마치고 예처럼 가정에 돌아와서 우리 하나님 앞에 가정에 드린 것이 정말 복중의 복이요 행복한 은혜인 줄 믿습니다. 아멘. 평강의 주님이 늘 여러분과 여러분 가정에, 여러분 범사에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20절 보시면 참 읽기만 해도 은혜 되죠. 양들의 큰 목자이신 우리 주 예수를 영원한 언약의 피로 죽은 자 가운데서 이끌어내신 평강의 하나님이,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셨는데 주님께서 사망 가운데서 이끌어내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망에 매여 있을 수 없어서 하나님의 권능으로 부활의 영광을 누리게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으니 예수를 믿고 예수를 따른 우리도 부활, 둘째 부활, 여러 가지 은혜 가운데 영생을 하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예수님을 양의 큰 목자라고, 양들의 큰 목자라고 하십니다. 여기서 크다는 것은 위대하다는 뜻입니다. 제가 어제 말씀드린 바와 같이 히브리서는 예수님은 위대하신 분이다. 그리고 우월하신 분이다. 천사보다 우월하시고 모세보다 우월하시고 아론의 대제사장 반차 다른 대제사장보다 큰 대제사장이시다. 그리고 예수님 우리의 큰 목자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나는 선한 목자니 양들 위해서 목숨을 버린다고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선한 목자 되셔서 우리를 위해서 친히 피 흘려 죽으심으로 지옥으로 달려갈 우리들 천국으로 인도하셨습니다. 그렇죠? 우리 주 예수를 영원한 언약의 피, 예수의 피는 언약의 피입니다. 창세기에서 창세 3장에서 약속하신, 구약에서 약속하신, 그리고 구약에서 어린 양을 통해서 모형으로 보여주신 유월절 어린 양이 되셔서 유월절 어린 양이 이스라엘 백성들 애굽의 종살이에서 바로의 손에서 구원하신 것처럼 우리 주 예수님께서 유월절 어린 양이 되셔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심으로 우리를 죄와 사망, 지옥 그리고 마귀 손에서 구원하셔서 하나님 백성 천국으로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오직 그 길만이 오직 하나의 길입니다. 천하 인간에 우리를 구원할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적이 없느니라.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내가 길에서 the way, 영어 정관사 쓰였습니다. 그 길이란 거죠. 오직 하나의 하나님께서 정하시고 약속하신 길이란 거죠. 영원한 언약의 피, 영원한 그 피는 영원한 속죄 피로 되셔서 단번에 완전히 영원하게 우리를 속죄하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평강 주십니다. 하나님의 평강이 여러분 모두의 범사에 항상 풍성하게 임하길 바랍니다. 아멘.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예수님 우리에게 평강의 왕으로 오셔서 우리에게 평화를 주려고 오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과 화목시켜서 우리에게 평안을 주러 오신 것입니다. 21절 말씀 봅니다. 모든 선한 일에 너희를 온전하게 하사 자기 뜻을 행하게 하시고 그 앞에 즐거운 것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 가운데서 이루시길 원한다. 여기에다 아주 귀한 말씀들이 숨어 있습니다. 모든 선한 일입니다.
선하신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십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시죠. 선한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다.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말씀이 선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만이 우리를 온전케 합니다. 흠이 없게 합니다. 너희를 온전하게 하사 자기 뜻을 행하게 하시고, 그래서 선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온전하게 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도록 하십니다. 자, 온전이라는 말 에베소서 4장 13절 말씀 보겠습니다. 에베소서 4장 13절 말씀을 보면 좀 더 이해가 되죠. 에베소서 4장 13절 말씀. 4장 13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우리 신앙생활의 목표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 믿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서 날 위해서 오시고 날 위해서 고난당하시고 날 위해서 죽으시고 날 위해서 부활하시고 날 위해서 다시 오실 것을 믿는 이것이 우리 하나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이름을 믿습니다. 예수께서 약속하신 말씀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언약하신 언약의 피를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모두 다 청산하신 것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날 위해서 부활하신 걸 믿습니다. 그 주님이 나에게, 우리에게 성령을 보내주셔서 보혜사로 오신 걸 믿습니다. 그뿐 아니라 주님께서 때가 되면 이 죄악 세상을 심판하기 위해서 심판주로 호령과 나팔 소리와 함께 천사들 데리고 이 땅에 다시 강림하실 줄 믿습니다. 그날에 우리 이름이 영광스럽게 하나님께서 불러줄 줄 믿습니다. 믿는 것과 아는 일에 예수를 알아야 됩니다. 예수를 알아야 됩니다. 예수를 믿어야 되고, 예수를 믿으면 예수님의 사랑과 예수님의 은혜와 예수의 능력을 체험하게 됩니다. 그것이 아는 것입니다. 여기서 안다는 것은 그냥 뭐 대충 막연히 그저 어떻게 뭐 생각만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그리스도로 메시아로 믿고 삶으로 말미암아 내 삶 속에서 그것이 이루어지는 것을, 하나님의 말씀, 예수님 약속이 이루어지는 것을 체험한 것을 안다 그럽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아십니까?
예수님을 아십니까? 예수를 똑바로 잘 믿고 예수를 알고 예수님의 은혜를 체험하기를 축복합니다. 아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라고 합니다. 그래서 믿는 것과 아는 것은 하나 됩니다. 믿는 것 따로 아는 것 따로 아닙니다. 예수를 믿으면 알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를 제대로 믿으면 체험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것이 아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 다음에 하나가, 그래서 온전한 사람이 됩니다. 온전한 사람이란 예수님을 믿어서 예수를 그리스도로 나의 주 나의 하나님 믿어서 실제 내 삶에 체험해, 그래야 온전한 사람이 됩니다. 여러분, 온전한 그리스도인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라. 그래서 우리가 믿음이 점점 점점 성숙이라는 것입니다. 믿음이 세월 지나갈수록, 나이가 멀수록, 예배를 많이 들을수록, 말씀 많이 듣고, 그 다음에 설교 많이 듣고, 성경을 읽고 기도해서 점점 우리의 신앙이 성숙되어야 됩니다. 또 성장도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점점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이것을 베드로는 신의 성품에 참여한다고 그랬습니다. 우리 점점 예수님 닮아가는 사람 되기를 축복합니다. 링컨은 말했죠. 사람은 나이 40대면 자 얼굴이 책임져야 된다. 40대면 얼굴이 이력서란 겁니다. 우리 모습에서, 우리 얼굴에서, 우리의 말에서, 우리의 삶에서 예수의 냄새, 예수 향기, 예수 그리스도의 편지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너희는 그리스도의 편지라. 너희는 그리스도의 향기라. 너희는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라고 그랬습니다. 우리를 통해서 예수 냄새, 예수 향기, 예수의 사랑의 편지가 전해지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다시 에베소서 4장 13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라. 이것이 우리의 신앙생활의 목표입니다. 우린 점점 하나님의 아들 믿는 것이 끝난 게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 알고 체험하고 그래서 온전한 사람이 되어서 우리 신앙이 그리스도 예수의 장성한 분량, 그 성장한, 그 완전하신 예수님을 닮아가는 그런 모습이 되어가자고 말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 다음에 또 중요한 단어가 나오는데요. 히브리서 13장 21절 보니까 모든 선한 일에 너희를 온전하게 하사 자기 뜻을 행하게 하시고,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란 겁니다.
하나님의 뜻은 뭡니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잘 믿어서 하나님의 선한 일에 동참해서 그리고 온전한 하나님의 사람, 다시 말해서 예수님을 잘 믿고 잘 신앙생활에서 잘 체험해서 온전한 사람이 되자는 겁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앞에 즐거운 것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즐거운 것, 뭐가 즐겁습니까? 여러분, 예수님께서 뭐가 즐거우셨을까요? 예수께서 뭘 즐거워하실까요? 우리가 예수 믿게 된 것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서 죄인이 예수 믿는 걸 가장 기뻐하시지 않을까요? 그것이 하나님의 정말 기뻐하실 것입니다. 그렇죠? 즐거움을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 가운데에서 이루시길 원한, 여기서 이루시길 원한다. 성경에 보니까 이룬다는 말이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창세기 2장 이제 보니까 하나님께서 세상을 다 완전히 창조하시고 다 이루시고 안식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요한복음 19장 30절 보니까 내가 다 이루었다. 십자가에서 돌아가실 때 내가 다 이루었다. 테텔레스타이. 내가 세상의 모든 죄를 다 정산하고 모든 빚을 다 갚았고 내가 모든 결산했다. 테텔레스타이 하셨습니다. 그리고 요한계시록 22장인가요? 21장 6절 보니까 이루었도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나중이라. 예수님께서 모든 약속을 모든 말씀을 다 이루셨다는 겁니다. 예수께서 다 이루시는 완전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다 이루셨다는 겁니다. 이루시기를 원하노라. 하나님의 뜻이 다 이루어지기를 원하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 뜻이 다 이루어지는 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할렐루야. 아멘. 자, 그에게 세세 무궁토록 있을지어다. 영광, 그래서 마지막입니다. 영광이 그에게 세세 무궁토록 있을. 이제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모든 영광 하나님께. 우리는 먹든지 마시든지 뭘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 위에 살도록 지어졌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신 것은 우리를 통해서 영광을 받으려고 우리 지었다고 이사야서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새물결 가족 여러분, 이 방송 청취자 여러분, 오늘 요한 사도 바울이 썼다고 생각되는 히브리서 13장 20절 21절은 아주 귀한 말씀으로 이제 편지를 거의 이제 마무리되어 가고 있습니다. 자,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시죠. 읽은 가운데 말씀이 은혜되기 바랍니다. 하나님 말씀은 읽는 자, 듣는 자, 지킨 자 복이 있습니다. 자, 시작. 양들의 큰 목자이신 우리 주 예수를 영원한 언약의 피로 죽은 자 가운데서 이끌어내신 평강의 하나님이 모든 선한 일에 너희를 온전하게 하사 자기 뜻을 행하게 하시고 그 앞에 즐거운 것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 가운데서 이루시기를 원하노라. 영광이 그에게 세세 몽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영광이 세세 몽토록 우리를 통해서 이 땅에서 나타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하나님의 영광이 있길 바랍니다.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의 빛이 반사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저희들 사랑하셔서 히브리서를 통해서 은혜 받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양의 큰 목자들 되셔서 우리를 영원한 언약의 피로 죽은 자 가운데서 살려쓰고 부활하신 예수님께 믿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평강의 왕이심을 믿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에게 이 혼란하고 혼란스럽고 복잡한 세대에서 평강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께서 평강의 왕으로 성령을 우리와 늘 함께 하심을 믿으며 믿습니다. 또 모든 선한 일에 너희를 우리를 온전하게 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고 알아감으로 말미암아 믿음이 성장해서 온전한 사람이 점점 온전한 사람이 점점 주님 닮은 사람이 되어가길 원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은혜를, 은혜 위에 은혜를 부어주옵시며 성령을 충만하게 하셔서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고 반사되길 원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편지, 그리스도의 사랑의 사도가 되기를, 사도처럼 살아가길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여기 사진을 보시면 하늘에 그 구름이, 맑은 구름이 있죠. 그 맑은 구름이 밑에 반사되어 있습니다. 물속에 그림자로 나타나 있죠. 아름다운 모습처럼 우리도 하늘의 모습을 물이 물속에 받아들인 것처럼 나타난 것, 우리도 우리의 모습이, 우리의 신앙이, 우리의 사랑이 세상 사람들에게 이렇게 나타나서 그리스도의 편지, 그리스도의 냄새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주기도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함께 잠깐 기도합시다. 저희들 예수를 제대로 믿게 하소서. 그리고 예수님의 은혜를, 능력을 체험하게 하소서. 우리가 또 그래서 예수님을 전하고 우리를 통해서 예수님의 사랑과 예수님 은혜가 비춰되고 비춰지고 반사되고 그리스도의 편지가 되기를 원합니다. 성령이 우리를 도와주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늘의 모양이 호숫가에 그대로 다시 비춰진 것처럼 우리 하나님께 받은 은혜가 세상에 그대로 드러나서 우리가 그리스도의 편지, 그리스도의 사랑의 편지, 그리스도의 향기, 그리스도 하는 냄새가 되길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에게 양의 목자이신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를 위해서 죽었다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그래서 평화의 왕으로신 예수님을 내 마음에 모시고 살길 원합니다. 평강의 주님, 우리가 예수를 믿음으로 날마다 평강 가운데 살아가도록 도와주옵시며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길 원합니다. 점점 하나님의 사람으로 성숙되고 성장하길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내일 뵙겠습니다.